안녕하세요. 스포츠 분석 십 년차 천교수입니다. 스포츠 분석이 힘드신 분, 수익이 나지 않으신 분, 매일 지긋지긋한 한폴락에 시달리시는 분들을 위해 베테랑 천교수가 가족방을 운영 중입니다. 매일같이 적중할 순 없습니다. 하지만 십 년차의 노하우와 정직한 분석 데이터로 정성을 다해 도와드리겠습니다. 천교수 가족방 입장을 희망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구월 일일 유로파리그 다섯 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카라바흐 대 류블랴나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카라바흐는 원정에서 열린 일 차전에서 완승을 거뒀다. 센터백 메디나의 선제골에 이어 이선 공격수 안드라데가 골을 터뜨리며 본선행 가능성이 올라갔다. 이번 홈경기에서 패하지 않으면 플레이오프를 통과할 수 있고 한 골 차 패배도 가능하다. 그래도 팬들이 응원하는 경기장에서 무작정 라인을 내린 수비적 운영을 하진 않을 것이다. 올림피스키는 일 차전에서 두 골 차로 패했을 뿐 아니라 주전 풀백인 수알레이가 퇴장을 당하며 이번 경기에 못 나서는 악재도 있다. 플레이오프를 통과하기 위해서는 세 골차 승리가 필요한데 어려운 상황에서 나서는 이번 경기다. 골이 필요하기에 페드로와 파디다 등 공격수들이 적극적으로 경기에 임할 것이다. 카라바흐의 승리를 본다. 올림피스키가 쉽지 않은 과정을 거치고 나서는 플레이오프지만 카라바흐 상대로 전력의 열세는 분명했다. 특히 얀코비치와 로망 등 풀타임을 소화한 카라바흐의 중앙 미드필더 듀오가 경기 내내 상대를 압도했기에 이 경기 역시 그런 흐름으로 흘러갈 것이 유력하다. 이에 저희 천교수 스포츠는 카라바흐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 두 번째로 루한스크 대 슬라비아 프라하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조랴루아는 원정에서 열린 일 차전에서 두 골차로 패했기에 이 경기 승리가 필요하다. 자국의 전쟁 관계로 홈 구장을 못 쓰기에 중립 경기장에서 나서지만 두 시즌째 같은 구장에서 경기하기에 낯선 것은 아니다. 파나마 국대 공격수인 게레로를 비롯해 안티오와 미시노프 등이 경기 내내 적극적으로 골을 노리며 경기에 임할 것이다. 슬라비아 프라하는 티자니와 마소푸스트의 골로 일 차전을 승리했다. 홈에서 상대의 수비적 경기 운영에 고전하며 팔십 분간 골이 없었는데 경기 막판 집중력이 좋았다. 이 경기에서 무승부만 기록해도 합계 성적으로 이길 수 있기에 확실한 수비 축구로 상대와 맞설 것이다. 중앙에 나설 자페리스가 센터백처럼 플레이할 것이고 슈란츠와 시틸 등 최전방 공격수들이 강한 압박을 할 것이다. 프라하가 전력상으로 다소 나은 건 사실이지만 원정이라는 부담은 분명 있다. 또 홈팀의 수비 라인이 안정적이라는 점도 감안해야 한다. 프라하가 경기 내내 라인을 내린 수비적인 운영으로 상대의 침투를 저지하며 접전을 펼칠 것으로 예상된다.
이번 경기 최종 조합 픽은 아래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오시면 가족방에서 무료로 공개합니다. 영상 잘 보셨나요? 나머지 경기들 보시기 전에 천교수 스포츠 조합 픽 받는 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핸디 언오버 최종 조합 픽은 가족방에서 매일 최신으로 공유 중입니다. 가족방 입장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확인해주세요. 나머지 영상도 재밌게 시청해주시고 유익한 정보 얻어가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로 셰리프 대 클락스비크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셰리프는 원정에서 열린 첫 경기에서 최전방 공격수인 음베켈리의 골로 패하지 않았다. 후반 초반 상대에게 선제골을 허용하며 끌려간 경기였는데 의미 있는 무승부를 기록했다. 원정에서 패하지 않았기에 이 경기에서 승리하면 유로파로 갈 수 있다. 음베켈리 외에도 장신 스트라이커인 안케에와 베테랑 루바노르 등 골을 넣을 수 있는 선수들을 대거 투입할 것이다. 클라크스빅은 홈에서 무승부에 그쳤기에 이 경기에서 패하면 유로파로 갈 수 없다. 일단 버티는 축구로 나서며 승부를 보려 할 것이다. 유로파 진출을 노리는 타팀에 비해 전력이 그리 좋다고 보기 어렵기에 정면 승부를 원정에서 걸긴 어렵다. 파블로비치와 안드레슨 등 중앙 미드필더들이 라인을 내려 수비 라인을 보호할 것이고 프레데릭스베르가 측면에서 기회를 볼 것이다. 셰리프의 승리를 본다. 원정에서도 충분히 경기력으로 상대보다 나았기에 홈에서 더 좋은 경기를 기대할 만하다. 아르툰두아가와 조우리 등 빠른 스피드와 더불어 돌파가 좋은 선수들이 경기 내내 상대 측면을 허물며 기회를 만들 것이고 음베켈리의 마무리가 있을 셰리프가 승리할 것이다. 이에 저희 천교수 스포츠는 셰리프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 네 번째로 아리스 리마솔 대 브라티슬라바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아리스는 원정에서 패하긴 했지만 후반 추격골이 나오며 한 골 차로 경기를 마무리했다. 때문에 충분히 홈에서 승부를 걸어볼 만한 상황을 만들었다. 키프로스 슈퍼컵 우승과 더불어 챔스 예선에서도 바테 상대로 승리하는 등 홈 경기력은 충분한 팀이다. 고미부사 마얀벨라, 세케 등이 공격적으로 라인을 올릴 것이고 뱅트손이 호시탐탐 기회를 엿볼 것이다. 슬로반은 톨리치와 스트렐레츠의 연속골이 나오며 경기를 쉽게 풀어가나 했지만 한 골을 내주며 경기를 마쳤다. 그래도 일 승을 안고 있기에 패하지만 않으면 본선으로 갈 수 있다. 일 차전에서 상대 중원을 압도했던 칸카바와 쿠츠카 등 그들이 자랑하는 중앙 미드필더진을 앞세워 중원을 두텁게 하고 원정에 임할 것이다. 홈의 이점을 살릴 아리스 리마솔이 경기 내내 공격적으로 골을 노릴 것이다. 그러나 슬로반은 슬로바키아 축구의 에이스로 활약하며 지금도 잘해주는 쿠츠카가 공수의 연결고리 역할을 하며 경기를 운영할 수 있다. 수비 라인에 꾸준히 여덟 명 이상을 배치하고 경기에 임할 것으로 예상된다. 이번 경기 최종 조합 픽은 아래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오시면 가족방에서 무료로 공개합니다. 마지막으로 스파르타 프라하 대 디나모 자그레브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스파르타 프라하는 원정에서 열린 일 차전에서 전반 막판 크레이치의 페널티킥 선제골이 나왔지만 이를 지키지 못하고 내리 삼 실점 패배를 당했다. 너무 이른 시간에 동점골을 허용했고 후반을 내준 것이 결정적인 패인이었다. 때문에 홈에서 최소 두 골차 이상으로 승리해야 본선을 노릴 수 있다.
하라슬린을 필두로 비르만체비치와 쿠우타 등이 경기 내내 상대 수비를 넘어서려 할 것이다. 자그레브는 슈피키치와 페릭, 이바누세츠의 골이 나오며 일 차전을 승리했다. 상대에게 선제골을 허용했기에 고전이 예상됐지만 이른 시간 나온 동점골 이후 후반을 앞섰다. 오르샤가 지난 시즌 팀을 떠나며 전방에 페트코비치를 지원할 선수가 부족하다는 평도 있었지만 이바누세츠가 잘해주고 있고 미시치가 중원에서 최전방을 잘 지원했다. 스파르타의 승리를 본다. 자그레브가 기선을 제압하긴 했지만 원정에서 체코의 강자인 스파르타를 상대하는 건 큰 부담이다. 특히 마무리는 물론이고 동료를 살리는 플레이에도 능한 하라슬린이 경기 내내 위협적인 전방 움직임을 가져갈 것이다. 홈 이점을 살릴 스파르타 프라하가 승리할 것이다. 이에 저희 천교수 스포츠는 스파르타 프라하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